안녕하세요. 코린이TV의 코린입니다. 네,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해 주시면 큰 힘이 되니깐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샌드박스가 10시에 이제 알파 서버가 지금 열렸는데 생각보다 힘을 못 받고 있죠. 근데 저는 일단 비트코인이 너무 움직임이 좀 그런 것 같아요. 네, 그래가지고 일단 다 판 다음에 좀 사놨고요. 다시 사놨고 현금을 좀 들고 있다가 뭐 불타기를 하던가 아니면 물타기를 하던가 아니면 하이브를 조금 노려봐야 되나 싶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좀 대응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지금 이 비트코인 움직임이 좀 너무 그렇죠. 아니 이게 좀 21선까지 좀 확실하게 올라와 준다면 한 7500선에서 그냥 좀 옆으로 갔으면 좋겠는데 계속 막 하방으로 가려고 막 이렇게 겁을 주니까 시장이 너무 휘청휘청거립니다. 그런 관점에서 조금 좀 불안한 장세가 이어지고 있고요. 네, 저도 불안하고요. 저도 좀 불안해서 현금을 안 들고 있으면은 너무 무서워서 조금 이제 팔았다가 다시 사고 그런 식으로 좀 대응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뭐 샌드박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하루 이틀 정도 쉬는 건 괜찮은데 하루 이틀 정도 쉬다가 이제 한번 쫙 쏴줘야 되거든요. 네, 한번 좀 시세가 나오면서 상방으로 돌려야 되는데 일단 지금 5일선을 그렇게 크게 이탈하지 않는 흐름이 보여서 조금 비중을 그래도 뭐 아예 안 실은 건 아니죠. 네, 한 70%? 네, 6, 70%? 네, 그 정도 태어났고요. 뭐 추이를 좀 보면서 하던가 아니면 비트코인이 좀 빠질 때 물을 타야 되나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. 지금 움직임이 너무 좀 어지럽게 움직여서 조금 살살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. 안 오른 자리도 아니기 때문에 뭔가 좀 불안합니다. 네, 불안해서 그런 식으로 좀 대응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하이브가 이제 요렇게 한번 시세 나왔다가 여기서 조금 더 빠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기다리고 있었어요. 뭐 어제도 이때 들어갔다가 비트 빠지는 거 보니까 안 되겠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이제 나온 다음에 다시 그냥 좀 잘 안 보고 있었는데 5일선을 딛고 또 올라섰습니다. 올라섰기 때문에 얘가 지금 바이낸스에도 상장이 돼 있거든요. 바이낸스에서 좀 주도를 해서 이거 시가총액이 아직까지 좀 작은 편이기 때문에 1.2조면은 그렇게 막 큰 건 아니거든요. 메타버스 뭐 이거 뭐 관련된 거 이거 하기도 하고 혹시 얘가 또 갈라처럼 미친듯이 뛰려나? 아직 시가총액이 그렇게 큰 편이 아니기 때문에 갈라 <clears throat> 하이브를 좀 노려봐야 되나 싶기도 하고, 하이브를 약간 한 2,400원? 네, 여기 2,500원 선을 좀 손절로 잡으면 지금 한 30% 정도 떨어져 있거든요. 근데 요게 또 한 번씩 미친 이렇게 빔이 한 번씩 나와서 여기서 또 빔 쏘면은 5,000원도 갈 수 있지 않을까, 뭐 그런 또 생각도 해보는데 <clears throat> 코인이 너무 불안하다 보니까 조금 애매하고요. 어쨌든 이 하이브를 무시하면 안 되는 게 이제 이 디앱이라는 뭐 사용자들, 뭐 게임에 대해서 뭐 사용자가 몇 명 있는지 그거를 적어주는 그런 사이트인데, 이 스플린터 렌즈, 네, 요 게임이 지금 엄청 많아요. 네, 사용자가 엄청 많죠. 네, 사용자가 엄청 많고 지금 엑시보다 이 게임이 더 사용자가 많습니다. 그렇다면 이 하이브, 왁스는 지금 조금 많이 올랐고 하이브보다 시가총액도 조금 크거든요. 아, 여기서 10배, 10,000원 간다고? 하이브를 조금씩 이제 좀 아예 안 볼 순 없을 것 같아요. 얘가 그래도 이 디앱에서 1위 하는 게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하이브, 왁스 이렇게 돼 있죠. 왁스 같은 경우는 지금 조금 추세가 무너져서 천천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지금 왁스는 솔직히 많이 올라왔으니까, 네, 거의 뭐 엄청 많이 올랐죠. 네, 엄청 많이 올랐으니까 그래도 얘도 5일선, 21선 좀 모으면서 이렇게 한번 또 뚫어주면은 갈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, 일단은 지금 거래대금이랑 이제 세력이 단기간에 지금 들어온 걸 봤을 때는 하이브가 더 좋아 보인다. 하이브를 이제 9시 좀 지켜보다가 음봉이 혹시 나오면은 사던가, 여기서 바로 쏠 것 같진 않은데, 그쵸? 네. 한번 이렇게 좀 내려왔다가 음봉 한번 주고 페이크 주고 말아 올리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은 드는데, 일단 좀 현금을 들고 있다가 하이브도 안 볼 순 없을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블록체인 게임 순위 한 거 보니까 하이브가 계속 1등을 해요. 네, 계속 1등을. 그래서 지금 이 게임 메타로 계속 간다고 친다면 하이브도 아예 안 볼 순 없지 않나. 영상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